안녕하세요. 류모세 목사입니다. 오늘은 삭개오는 왜 뽕나무에 올라갔을까? 라는 주제로 재미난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뽕나무에 올라간 삭개오 이야기는 주일학교 때부터 귀가 따갑게 들었죠. 삭개오가 왜 뽕나무에 올라갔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키가 작아서 예수님 보러 올라갔죠? 라고 대답합니다. 그것도 질문이라고 하십니까? 라는 표정을 지으면서 말이죠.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삭개오 이야기가 벌어진 도시는 여리고인데 이 여리고는 종려나무가 너무 많아서 종려의 성읍이라고 불립니다. 뽕나무는 별로 없고요. 그럼 약간 꼬아서 다시 질문해 볼까요? 삭개오는 왜 종려의 성읍인 여리고에서 이 지천에 깔려있는 이 종려나무에 올라가지 않고 왜 굳이 뽕나무에 올라갔을까요? 이렇게 물어봐도 여전히 키가 작아서 예수님 보러 뭐 이렇게 말하기가 좀 궁색하죠. 뽕나무에 올라갔다. 이건 이 성경시대 유대인들 사이에서만 통하던 일종의 이디엄, 뭐 관용구입니다. 예를 들어 물레방앗간 아래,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들죠? 아, 뭔가 something wrong. 내가 하면 로맨스요, 남이 하면 스캔들, 내로남불이 벌어지는 뭐 음침한 장소란 느낌이 팍 들죠. 하지만 이걸 영어로 under the watermill 하면 미국 사람들은 전혀 그 느낌을 모릅니다. 삭개오가 왜 종려나무가 아니고 굳이 뽕나무에 올라갔는가? 이걸 알려면 뽕나무에 올라갔다는 표현이 갖는 성경시대의 뉘앙스를 캐치해야 합니다. 구약시대에 아모스란 선지자가 나옵니다. 아모스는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죠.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배양하는 사람입니다. 목자와 뽕나무 배양이라는 투잡을 뛰었던 아모스는 지금으로 말하면 낮에는 택배기사, 밤에는 대리운전을 하는 서민과 아주 흡사합니다. 예수님은 종종 자신을 이 목자로, 그것도 선한 목자로 비유하셔서 우리는 이 목자에 대한 나름의 환상과 로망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시대의 목자는 지금의 노숙자에 해당하는 사회 최하류층이었습니다. 금수저, 은수저 등으로 이 사회적 계급을 표현하곤 하는데 목자는 흙수저, 아니 언감생심, 이 무수저에 해당했던 사람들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래 목축을 하는 반유목민이었습니다. 이집트에 살던 사백 년, 그리고 출애굽 후 광야를 지나는 사십 년 동안 이들의 직업은 대부분 목자였습니다. 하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정착하고 농경 문화를 접하면서 상황이 급변합니다. 점차 누구는 집을 짓고 누구는 대저택, 그것도 부족해 세컨하우스를 짓고 하면서 빈부격차, 계급 갈등이 일어난 거죠. 그때까지 변화된 세상에 적응하지 못한 사회 부적응자, 부랑자들이 바로 목자였습니다. 좋은 땅은 전부 농경지로 사용되고 목자들은 저 황량한 광야로 쫓겨나 거기서 양들을 쳐야 했죠. 자, 광야 한번 보실까요? 문제가 있죠? 양들이 뜯어먹을 풀이 없잖아요. 목자는 이런 척박한 환경으로 떠밀려나 양들과 함께 서바이브해야 하는 극한 직업이었던 것입니다. 육 개월의 우기 동안은 그나마 버틸만 합니다. 이렇게 풀들이 조금씩은 나거든요. 하지만 건기가 시작되는 사월부터 시월까지가 문제입니다. 이 육 개월 동안 풀도 없는 광야에서 어떻게 생존하느냐가 성경시대 목자들이 공통적으로 처한 인생 문제였던 거지요. 하지만 예나 지금이나 죽으란 법은 없나 봅니다. 육 개월을 통으로 버티지 않고 딱 칠 주만 광야에서 버티면 이 생존의 희망이 보였기 때문이지요. 건기가 시작되는 유월절, 그 후로 칠 주가 지나면 칠칠절인데 이때가 바로 밀추수기입니다. 목자는 양들을 데리고 이제 막 추수를 끝낸 밀밭으로 가서 밀밭 주인과 딜을 하죠. 내가 이 양들을 데리고 당신 밀밭에 들어가 밀 밑둥을 먹이겠어. 그 대신 밀밭 사이에 난 뽕나무를 배양하겠어. 자, 어떤가요? 만약 이 딜이 체결되었다면 누가 이익을 본 걸까요? 오십 대 오십? 서로 윈윈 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밀밭 주인은 어차피 밀 추수가 끝나고 버리는 밀 밑둥을 주는 겁니다. 거기다 양들이 들어와 밀 밑둥과 함께 잡초까지 깨끗이 먹어치우고 트림과 함께 큰 거, 작은 거 왕성하게 배설작용을 하겠죠. 그럼 오리지널 유기농 밀밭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목자는 어떨까요? 밀밭 사이에 난 뽕나무에 올라가서 배양을 해야죠. 뽕나무 배양은 열매의 특정 부위를 바늘로 뚫어주고 그 자리에 올리브 기름을 발라주는 세심한 작업입니다. 이걸 일일이 해주지 않으면 열매가 제대로 맺히지 않습니다. 이 뽕나무 배양은 밀밭 주인 입장에선 꼭 필요하지만 엄청난 노동력이 요구되는 일이죠.
그런 일을 목자에게 시키면서 어차피 버리는 밀 밑둥과 잡초를 갖고 퉁 치는 거예요. 자, 이제 상황이 이해되시나요? 목자는 완전히 노동력 착취, 열정페이, 갑질, 슈퍼 갑질을 당하는 상황인 거죠. 세상에 이런 억울한 일이. 하지만 그래도 뭐 별 수 있나요? 이거라도 안 하면 목자는 광야에서 양들과 함께 혀를 꽉 깨물고 죽어야 하니까 달리 선택의 여지도 없습니다. 아모스는 베들레헴 근처의 깡촌인 드고아 출신의 목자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아모스를 선지자로 픽업해서 벧엘로 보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남북으로 나뉘어 있었는데 남쪽의 듣보잡 도시에서 웬 거렁뱅이가 와서 북쪽의 왕실 예배당에 있는 벧엘에서 사역을 합니다. 당시 북쪽 왕의 이름은 여로보암인데 아모스가 이 여로보암 왕이 곧 죽을 거라고 섬뜩한 예언을 해대는 거예요. 그러자 벧엘 제사장인 아마샤가 와서 따집니다. 너 대체 뭐야? 어디서 굴러온 개벽다구야? 그러자 아모스가 대답하죠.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배양하는 사람인데요. 우와, 대박! 이게 어떤 상황인지 현대적으로 각색해 볼까요? 어느 날 서울역의 노숙자가 성령을 받고 옆에 있는 명동성당을 찾아가 김수환 추기경을 비키라고 하고 대신 미사를 인도하는 황당한 상황에 해당하는 겁니다. 다시 삭개오 얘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삭개오는 종려의 성읍인 여리고에서 왜 굳이 뽕나무에 올라갔을까요? 당시 여리고는 수도 예루살렘 다음 가는 제이의 도시였습니다. 서울 다음 부산쯤에 해당하죠. 예루살렘은 산지 도시라 춥고 여리고는 사시사철 따뜻했습니다. 그래서 육 개월 여름은 예루살렘에서, 육 개월 겨울은 여리고에서 통치를 했죠. 왕이 여리고에서 통치를 할 때 지역 유지들을 불러서 파티를 한다면 삭개오가 이 초청자 명단에 있었을까요? 당연히 있었습니다. 삭개오의 직업이 뭘까요? 세리? 아니죠. 수많은 세리들을 이끌고 있는 세리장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삭개오 회계법인 대표 씨이오죠. 이런 얼굴 다 팔린 지역 유지가 예수님이 보고 싶다고 종려나무에 쫄래쫄래 올라가면 어떨까요? 쪽 완전히 팔리겠죠. 하지만 뽕나무에 올라가면? 그렇죠. 바로 뽕나무에 올라가 배양하는 목자들이 곳곳에 있잖아요. 지역에서 나름 셀럽인 삭개오 입장에선 사람들의 시선을 분산시키는 효과가 있겠죠.
종려나무에 올라가면 체면을 왕창 구기지만 뽕나무에 올라가면 예수님도 보고 신분도 위장하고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뭐 일석사조 아닙니까? 오늘은 예수님을 보러 뽕나무 위에 올라간 삭개오 얘기를 화두로 해서 성경시대 목자들의 이 사회적 위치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당시 목자들은 사회 부적응자, 부랑자들로서 거대한 밀밭 대지주들에게 이리치고 저리치고 하면서 노동력을 착취당하는 불쌍한 인생들이었습니다. 자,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레이트라오!